자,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. 자, 여기가 어디죠?
인문대 일 호관이요!
여기가 어디죠?
인문대 일 호관이요!
네, 여기는 인문대 일 호관이고 저희는 전북대학교의 유일학생회 시설국장을 맡은 오창현.
복지국장을 맡은 김정희입니다.
네, 저희가 지금부터 인문대학교 캠퍼스 투어를 시켜드릴 건데요. 인문대의 캠퍼스 투어를 하러 같이 가시죠!
가시죠!
네, 여기는 지금 인문대 일 호관인데요. 입구에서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오시면 이렇게 열한 개의 학과의 과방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과방에서는 주로 과 학생회 회의가 이루어지기도 하고요. 또 여러분들이 공강 시간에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놀 수도 있습니다. 또한 공부나 과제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과방을 이용하셔도 좋으니까 자유롭게 이용해주세요. 자, 이제 컴퓨터를 쓸 수 있는 공간인 어학실을 소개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급하게 과제를 해야 되는데 컴퓨터가 없거나 공강 시간에 과제나 공부를 하고 싶거나 할 때 여기 어학실을 이용하시면 돼요. 어학실 바로 옆 공간에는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지치면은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간식도 먹고 담소도 나눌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.
자, 여러분, 여기 영화관 아쉽지만 아닙니다. 여기는 최명희 홀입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각종 대형 강의나 기본 강의 아니면 특강들을 여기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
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앞으로 강의를 듣게 될 강의실을 소개해드릴게요. 인문대 일 호관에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강의실들이 있는데 주로 영어영문학과, 중어중문학과, 일본학과, 국어국문학과, 스페인 중남미학과, 문헌정보학과, 철학과, 그리고 프랑스 아프리카 강의실이 있습니다. 참고로 문헌정보학과와 프랑스 아프리카학과는 이 호관에도 강의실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
짜잔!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인문대학 대학생활을 책임질 길라잡이 호진입니다.
유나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이번 오십삼 대 인문대 유일학생회 대협력국장을 맡은 주호진입니다.
홍보국장을 맡은 김유나입니다.
네, 이제 여러분들 인문대학 이 호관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자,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? 따라와요!
네, 여기는 인문대 이 호관 일 일 층입니다. 일 층에는 인문대 학생회실과 인문대 독서실이 있고요. 강의실로는 고고문화인류학과, 독일학과, 사학과, 프랑스 아프리카학과가 있습니다.
인문대 이 호관 일 층에 들어서면 보이시는 것과 같이 복사기들이 있는데요. 여기서 출력을 못한 인쇄물들이나 수업 자료 같은 거를 복사를 하게 되면 따로 복사집을 가지 않아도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.
근데 저 현금이 없는데 어떡하죠?
그럴 줄 알고 제가 카드를 준비했어요. 카드 결제도 되는 거 잊지 마세요.
일 층에는 강의실로 고고문화인류학과, 독일학과, 사학과 강의실이 있고요. 또한 여학우분들이 쉴 수 있는 여학생 휴게실이 있습니다. 그럼 들어가 볼까요?
인문대학 이 호관 사 층에는 언어정보학과 강의실이 있는데요. 이상으로 인문대학 이 호관 소개를 마치면서 다음은 인문사회관으로 가볼까요?
네,
네, 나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
인문사회관 소개를 맡은 제오십삼 대 유일학생회 사무국장 이상훈,
재정국장 장윤경입니다.
지금부터 인문사회관 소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과 사무실들과 인문대 행정실이 있는 곳입니다.
교내 직원분들과 교수님들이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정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비밀의 숲.
학교 생활 중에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시면 이곳에 오셔서 교수님들과 조교 선생님들께 여쭤보시면 됩니다.
이 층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양쪽에 세미나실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 각종 특강들과 인문학 강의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
자, 지금까지 저희가 준비한 영상 잘 보셨나요? 전북대학교 인문대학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유일하다 only for you 유일학생회.